오늘은 대구광역시 이십칠 년 이후 입주 예정인 아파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부터 대구시에서 인허가를 중단하여 신규 분양은 사업 승인이 이루어진 단지만 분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이십칠 년부터는 공급이 급감하는 대구광역시입니다. 수요와 공급에 정직하게 움직이는 대구 아파트 시장인 만큼 공급이 급감하는 이십칠 년 즈음에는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나 이십칠 년 이후 분양 예정이었지만 호반건설의 재정위기로 인하여 이천칠백억 원이 넘는 토지를 팔기 위해 공매로 나오게 된 단지도 있는데 이곳에 대한 내용도 영상 끝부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인구 이백삼십만 명이 넘는 대도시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주택 수요는 꾸준히 있을 수밖에 없으나 그동안 너무 많은 물량이 쏟아지면서 아파트 시장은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십칠 년부터 공급이 급감하면 기존 주택 시장에 활력을 조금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과거 대구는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때 일시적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져 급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신규 분양은 씨가 마르게 되고 공급 부족으로 인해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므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기존 준신축이나 구축 아파트 중 가격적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되는 물건은 매수해도 되는 상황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신규 아파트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품성이 떨어져 해당 아파트보다는 기존 신축, 준신축 아파트들의 상승세가 예상되므로 오늘 안내드리는 단지는 향후 어떤 신축 아파트가 공급되는지 참고하는 수준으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십칠 년부터 입주하는 아파트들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 순으로 안내드리며 해당 영상은 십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본격적으로 대구 이십칠 년 이후 입주 단지를 살펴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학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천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칠 년 오월입니다. 이십사 년 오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에서 천육십구 가구 모집에 사백사십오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사일 대 일을 기록하면서 미분양되었습니다. 청약 성적도 나빴으나 계약률도 현저히 낮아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현재 제공 중인 혜택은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수준의 전체 금액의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도록 조건을 완화하였고 추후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 적용하는 안심보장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분양가 자체에 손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미분양 단지와 비교하면 큰 혜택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이 최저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오천삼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만 원이므로 총 매매가는 오억 원 중반에서 후반에 이릅니다. 사실 대구에서 칠곡이라 불리는 북구 지역은 팔거역 주변을 가장 선호하고 그 이외의 곳은 구도심이라 점점 낙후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단지는 팔거역에 집중된 인프라를 누릴 수 없는 위치이고 대단지이긴 하지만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는 곳에 지어져 해당 단지에 대한 수요자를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현재 마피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백팔 동 십일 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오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육천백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파크드림 에디움입니다. 세대수는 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칠 년 유월 예정입니다. 오십사 세대밖에 되지 않는 초소형 단지이고 일반 분양은 십삼 세대만 모집합니다. 청구매 일맨천 소규모 재건축 사업단지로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사업이 진행되었지만 아파트라 부르기 어려울 정도의 규모로 진행되는 단지입니다. 주변 초중고등학교 학구는 좋은 편이지만 아파트로서의 상품성이 많이 부족한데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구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구억 육천팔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만 원 별도입니다. 옵션까지 고려하면 십억 원에 이르는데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 단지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자이르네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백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팔 년 구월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구십이 세대를 모집하였는데 일, 이 순위 전체 백십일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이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초소형 주상복합이라는 한계를 넘지 못하고 대부분의 세대가 미분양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파트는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되었는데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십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십억 팔천팔백만 원까지였습니다. 범어네 거리에 인접하고 학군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은 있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와 초소형 단지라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북측에는 대구 법원으로 인하여 조망에는 문제가 없지만 남측에는 브라운스톤 범어와 범어서한 포레스트, 두산 위브더 제니스, 고층 주상복합 단지들로 인하여 가려지기 때문에 남측으로는 조망과 일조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나마 동측과 서측으로는 야시골 공원과 저층 건물만 있어 조망이 뚫려 있긴 하지만 답답한 느낌을 지울 수 없어 보입니다. 미분양으로 인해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였으나 결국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입주 시점까지 오천만 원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이 없어 이십팔 년도의 아파트 시장 상황이 현재보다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투자 수요가 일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상품성은 부족하지만 범어네거리 인접하고 있다는 입지적 장점과 최근 살아나고 있는 범어동 주변 시세로 인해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팔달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팔달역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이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미정입니다. 아직 정확한 준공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곧 분양을 앞둔 해링턴 플레이스 팔달역이 있습니다. 팔달동 재건축 정비사업 단지로 총 칠백이십사 세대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삼 호선 팔달역까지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지만 입지적 장점이 그다지 크지 않다는 점으로 인해 분양가가 획기적으로 낮지 않다면 현실적으로 미분양을 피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도보로 이용할 만한 상권이나 편의시설들이 현재는 많이 부족하고 거주지로서는 선호되는 위치는 아닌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분양 시기를 조율하다가 팔월 중 분양을 앞둔 만큼 이십팔 년 내로는 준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정확한 분양가는 발표되지 않았으므로 모집 공고가 나오는 대로 자세한 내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 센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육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구 년 예정입니다. 사실 해당 단지는 이십이 년 일월에 이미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지만 전타입이 미달되면서 대규모 미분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다가 점차 악화되는 분위기에 분양 자체를 취소하고 계약자에게 계약금을 돌려주고 현장은 공사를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해당 사업장이 공매로 나온 것이 아니라 계속 분양 시기를 조율하고 있으므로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표기되기로는 이십구 년 십이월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년 당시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오억 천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오백삼십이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삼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최저 오억 오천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오백십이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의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이 마피 일억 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중고층 매물도 오억 원 초반대에 매수 가능하므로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와 이 차 매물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분양 시기를 더 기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년 공급 예정이었지만 시공사가 분양을 포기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골든스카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반건설에서 이십구 년 사월 약 육백 세대에 이르는 주상복합단지를 지을 예정이었으나 호반서밋 수성 청약 당시에는 주변 여건을 완공 시점에는 개선한다는 조건부 승인을 받았음에도 입주 시점에 전혀 개선되지 않아 수성구청과 대구시의 시행사가 민원을 제기하면서 호반건설이 위기를 맞게 된 것은 대구에 사업을 했기 때문이며 앞으로는 절대 대구에 사업을 하지 않겠다는 한탄을 했었는데 결국 이천억 원이 넘는 토지를 매입하고도 사업을 하지 않게 되면서 수성구 황금동에 지어질 주상복합지의 사업은 더욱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수성구 황금동에 오천이백 평가량의 토지는 이천칠백사십칠억 원에 공매 중입니다. 이상으로 대구 이십칠 년 이후 입주 예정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초반 안내드린 바와 같이 이십칠 년 이후 신축 아파트는 어디가 있는지 참고하는 정도로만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입지 대비 가격이 비싸거나 상품성이 너무 떨어지는 단지들만 입주하는데 실수요자 입장에서 공급 물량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해서 신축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공급된 신축 아파트나 준신축 아파트 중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아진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대구는 많은 공급으로 인해 아파트 가격이 폭락하면 추후 공급이 급감하고 그 감소로 인하여 다시 상승이 이루어진 패턴을 보였으므로 실수요자는 신축이나 준신축 아파트 매수도 고려해볼 상황이 되어가고 있어 보입니다. 현재 분양을 완료한 단지들은 여전히 많은 세대가 미분양 중이었는데 범어자이르네는 입지적인 장점은 있지만 한 동짜리 주상복합 단지에 십억 원이 넘는 가격은 많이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으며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은 북구에서도 선호되는 위치가 아니어서 실수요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입지적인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분양을 앞둔 해링턴 플레이스 팔달역의 경우도 입지적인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이 보이는 곳으로 분양가가 획기적으로 낮지 않다면 미분양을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이것으로 대구 이십칠 년 이후 입주 예정 아파트 소개를 마치고 추가 분양하는 단지들이 나오면 내용을 추가하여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일 대구 부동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